자, 뭘 끓이는 거예요?
그러니까 다신물을 끓이는데요.
뭘 위해서 끓이는 거예요?
그러니까 그 짠 된장 덜 짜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육수를 내서 하려고 하는데, 멸치하고 디포리, 그다음에 여기 다시마, 그다음에 건새우, 파뿌리 이렇게 넣었고요. 무는 양이 너무 많아서 무를 이렇게 해서 이 다신물을 끓여서 콩을 삶을 거예요. 메주콩을.
음.
메주콩을 하루 정도 물에 불려서 이렇게 불렸어요. 그러고 나면 아까 멸치 다신물 낸 거를 여기다 부어주고 부어서 끓일 거예요.
메주를 하루 콩을 불렸다고?
네네, 메주콩을. 메주가 아니고 메주콩.
그러니까 메주 콩을.
요렇게 하루 정도 물에 불렸습니다. 그리고 이거 불리기 전에 깨끗하게 씻으시고, 이 뭐죠? 썩은 거 이런 거는 골라내셔야 돼요, 다. 그리고 이게 일반 그냥 냄비에다 하면 한 3시간 정도 삶아야 돼요. 이거는 메주콩은 푹 익혀야 돼요. 콩국수 할 때하고 달라요. 콩국물 만들 때하고는. 그래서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 저는 압력밥솥에다가 삶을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손으로 눌렀을 때 이렇게 완전히 쉽게 으깨질 정도로 푹 삶아야 돼. 낮은 온도로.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해서 끓기 시작하면 낮은 온도로 줄여놓으면 압력은 그 이상 늘어나진 않거든요.
음.
지금 보면 이거에 지금 한 30분 정도 끓여서 이게 얼마나 삶아야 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. 근데 냄새 맡아보면은 메주 냄새가 나요. 근데 콩국물 이런 거 만들 땐 이렇게까지 오래 삶으면 못 먹어요. 그래서 지금 보면 확 꺼내서 보시면 뜨겁습니다. 완전히 엄청 부드러워요. 그래서 얘를 꺼내서 빻아줄 거예요. 아, 찧어줄 거예요. 물이 너무 많네.
다 된 거 아니야?
거의 다 됐어요. 이게 찢는 게 힘드신 분들은 비닐에 넣어서 이렇게 밟아요.
밟아?
<laughs> 그러면 이건 지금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저희 집 된장이 한 3년 정도 항아리에 있었더니 너무 짜져서 짠 된장을 좀 덜 짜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하고 또 항아리에 3년 정도 지나면 좀 뭐라 그러죠? 습기가 많이 날아가서 좀 딱딱해지거나 그러거든요. 그래서 농도는 요 물 안 버리고 갖고 있다가 농도 조절하시면 돼요.
된장 색깔이 완전히 다르죠.
그게 뭐 3년 된 된장이라고? 근데 너무 짜다고?
너무 짜요. 너무 짜서 도저히. 그래서 이게 지금 무게를 재보니까
뭐 다 안 넣었어.
다 넣을 거예요. 1.2kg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메주콩은 불린 메주콩 무게로 한 800g 정도.
그 합쳐서 2kg.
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2kg. 잘 섞어주세요.
그럼 40%를 추가한 거네. 40%. 무게로 치면.
고추씨를 넣으면 좋은데 고추씨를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. 요만큼밖에. 그래도 이거라도
고추씨를 왜 넣어?
넣으면 좀 더 고소한 그런 맛이 생긴다고 하네요.
지금.
꼭꼭 눌러주시고, 어디 갔지? 뚜껑을 잘 닫아주시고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돼요. 이거는 반드시. 아셨죠? 도와줘야 돼.
근데 그렇게 짠데도?
응? 그럼. 이게 내가 덩어리로 이렇게 먹어서 짠 거지 실제로 물에 풀어서 먹으면 그렇게 안 짜지.
그럼 원래 된장을 만들 때는 그렇게 짜게 만드는 거야?
소금물에 담잖아요. 그럼 소금이 다 들어오니까.